안녕하십니까. 시국이 시국인지라 오늘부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제일 시급하고 핵심적인 문제는 중국의 댓글 부대는 존재하는가? 있는 것 같은데 잡혀는 안 지고 그냥 허공에다가 손짓하는 것 같고 뭔가 증거는 잡히지 않고 중국인한테 물어봐도 뭐 없다 그러고 뭐 이제 내가 오늘부터 조목조목 증거를 내밀면서 이 댓글 부대는 어떻게 운영되고 어떤 존재로서 존재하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지금 제일 문제되는 우리 시각이 잘못되고 있습니다. 대중에 관련된 우리 태도가 지금 많이 왜곡되었어요. <clears throat> 우리는 지금 대적해야 할 것이 중국이 아닙니다. 정확히 중국 공산당이에요. 중국에는 숨어있는 우파들도 꽤 많습니다. 하지만 그냥 싸잡아서 중국 전체를 욕하면 스물스물 피어오르는 이 불씨마저도 다 꺼버리고 그들 공산당이 바라는 것대로 외세가 우리를 지금 갈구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똘똘 뭉치자 이러면서 그 불씨가 점점 점점 사그라듭니다. 오히려 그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거는 이 정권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우파는 어떻게 생존하며 어떻게 존재하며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기회되면 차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댓글 부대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들은 어떻게 움직이는가, 어떻게 지령을 받고 어떤 사람들이 움직이는가. 댓글 부대 전한길 선생님 말씀에 의하면 뭐 많게는 4천만 정도로 움직인다 하는데 제가 보기에도 그 정도는 됩니다. 근데 중국인한테 진짜로 물어보고 그분이 진짜 진심으로 답한다 해도 그들은 절대로 접할 수 없는 영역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이 증거들을 수집하면서 더욱더 느끼는 건데 보통 사람은 알 수가 없어요. 이 부대가 군인인지 뭐 평민인지 뭐 어디에 집중돼서 뭐 모여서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그것들을 제가 증거를 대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다시피 지금 이거는 댓글 부대의 지령입니다. 번역 직역하자 그러면 온라인 여론의 전쟁은 중화인민공화국의 국가의 정권의 생존과 직결된다. 우리는 조국의 번영과 조국 민족의 부흥을 위해서 매 댓글 부대의 인원은 항상 준비되어 있고 자기 지혜와 뭐 노고로서 우리 국방의 이 네트워크 방어선을 구축해야 된다. 뭐 대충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첫째는 매 한 시간마다 꼭 자기 메일을 체크한다. 그리고 항상 자기의 상급과 최신 국가의 정신, 그러니까 제일 중앙에서의 그 여론의 방향을 체크해야 된다. 그리고 허빈 진신 허빈 건지서 시오 모든 댓글 공작원은 상급의 뭐 수여와 뭐 지역과 뭐 특수한 임무를 받을 수가 있다. 만약 필요시 인원이 더 필요할 때는 상급에게 보고하고 인원을 보충한다. 뭐 대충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더 디테일한 거는 이런 것들이에요. 뭐 댓글 부대 인원의 공작 지침서 뭐 1 어떻고 2 어떻고. 근데 아마 이거는 아마도 짝퉁인 것 같습니다. 일단 내부 자료 이렇게 쓰긴 썼는데 이게 진짜라면 여기에 오각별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모르겠어요. 뭐 혹시 기밀 자료라서 그런 것들은 없어졌는지 아니면 그냥 짝퉁이고 그냥 기억한 대로 다시 나와서 그 누군가가 이렇게 제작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찾는지를 좀 이따 가르쳐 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온라인 평론은 그러니까 왕로 온라인 평론원 세미나 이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운남성 취징 감옥 2018년도 제소자들이 통신원 배양 세미나, 뭐 대충 이런 뜻입니다. 이게 중국의 댓글 부대예요. 제3여자 감옥 2010년도 통신원 온라인 평론원 세미나 이런 뜻이고, 이게 내가 찾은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이에요. 여기가 위챗의 그룹, 그러니까 카톡으로 치면 카톡 그룹 채팅인데 여기에 쓴 게 신메이티가 온라인 여론 지침 공작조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론을 뭐 지침을 받는 공작하는 그룹이다 뭐 이런 뜻이고 82명이 있습니다. 여기 쓴 것이가 통화가 조선족이 꽤 많이 사는 동네예요. 여기도 통화가 격리될 때 주민들이 물자, 그러니까 뭐 그 채소거나 뭐 쌀이거나 이게 많이 부족하니까 재발급하는데 이 뉴스 링크를 올렸어요. 그리고 모든 공작 인원은 정면적인, 그러니까 좋은 댓글을 달고 20자보다 많아야 하며 꼭 뭐 이게 이게 뭐라 그러지? 제투 스크린샷을 해야 하며 오늘 오후 1시 반 전에 이걸 올려야 한다. 예, 누군가가 아, 이렇게 썼다. 나는 뭐 이렇게 썼다. 그래서 여기 클릭하면 이게 업로드 되겠죠. 이런 식이에요. 여기에는 이미 완성했습니다. 이미 완성했습니다. 이미 완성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아마 코로나 때 여론 조작입니다. 지금 내가 알기로는 중국의 댓글 부대가 이 세 그룹으로 나뉘어요. 여기에서 제일 사람이 인원이 많고 이런 게가 1, 2번입니다. 정부기관. 정부기관이라 하면 당중앙의 국가의 고위 간부거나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지방정부, 뭐 굳이 한국으로 예를 든다 그러면 뭐 저 어디 뭐 파주에 뭐 어디 도, 시, 읍에 뭐 거기에 정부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정부 사람들, 아까 제가 보여줬던 이런 것들이 이게 다, 아, 이건 뭐라 그러지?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아, 공무원, 예, 공무원들, 정부 공무원들이에요. 이게 이 그룹 이게 다 공무원들이거든요. 딱 보면 선지주가 이게 아마 세무국 그리고 농촌 농업 이거 중국어로 뭐라 그러지? 한국어로 농업국, 농촌 농업, 농업에 관련 축산국, 그리고 이게 주젠 아니면 이걸 갑자기 이런 것들 생각 안 나네. 이게 건축, 예, 집 짓는 그게 그 국, 교통국, 시청 인원, 지령을 받잖아요, 다. 이게가 정부의 공무원들이 일단 참여되고, 그 다음이 감옥입니다. 감옥의 제소자들이 하고 있어요. 이게 아마 공무원들이 그럴 거고, 이게 다 제소자들입니다. 제3여자 감옥 2010년도 뭐뭐뭐. 아마 여기에 앉은 사람은 제소자들은 아닙니다. 그걸 관리하는 자들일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진짜 이 제소자들. 그리고 이런 자료들을 어떻게 찾냐. 아마 이 내가 올리는 이런 것들이 뭐 중국 정부에 보고된다거나 아니면 뭔가 떠서 막 여론이 막 조장되면 중국에서 시급하게 막 삭제하려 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진들을 많이 남기고 싶다면 지금 삭제되기 전에 빨리 남기세요. 그래서 시급합니다. 빨리빨리 구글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이 댓글 부대를 중국어로 댓글, 부대 이렇게 안 해요. 왕핑 웬이라고 검색하면 됩니다. 온라인 평론가 왕핑 웬이라는 거 있어요. 이걸 구글에 검색해서 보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 단어를 모를 뿐더러 뭐 정부의 사람이면 뭐 외국에 나가서 일할 일도 없을 거고 감옥에 간 사람도 외국에 못 나갈 거고 하니까 당연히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모르겠죠. 댓글 부대가 존재하는지를. 여기 보면 관련 검색어의 감형, 우마오당, 우마오당에 관해서 제가 좀 더 알려드리면, 우마오당이 직역으로 하면 우마오당 이게 이렇게 쓰거든요. 이게 직역하면 10원짜리 당, 50원짜리 당 이런 뜻이에요. 이게 제일 처음으로 나왔을 때 온라인에 댓글 하나 달면 50전 0.5원을 준다 해서 우마오당이거든요. 이게 아마 <laughs> 우리 우성향에 있는 사람들이 비꼬면서 붙여진 별명일 겁니다. 수이준, 수군이란 뜻이에요. 또 수군이라고도 합니다. 수이준. 근데 이거는 너무 광범위하게 써서 댓글 부대하고는 직역은 안 됩니다. 예. 온라인 수군. 이게가 제일 핵심적인데, 평론가의 일상적인 10가지의 댓글, 기밀을 주의하라 이렇게 썼어요. 여기 어떤 댓글을 다냐 이런 것들을 대충 알려주거든요. 니不满意, 나不满意. 넌 이것도 만족 못하고 저것도 만족 못하는데 왜 중국을 뜨지 않냐 <laughs> 이런 댓글을 달라. 너는 나라를 팔아먹고 이런, 너는 한젠이다, 매국노다, 너는 반국가 세력이며 그냥 너는 개다. 나의 입장은 좌가 아니라 너희 언론을 보니까 우파 언론이구나. 내가 보기에는 너는 대가리가 깨진 것 같다. 나오찬 좀 머저리다. 좀 덜 떨어진다 이런 뜻이고, 네가 맨날 구구절절 민주와 자유를 외치는데 怎么不就给人家骂? 구구절절 외치는데 너는 왜 그걸 욕하지 않냐, 아마 등등. 여러분들이 중국어를 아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번역기를 돌려보면 정말 재밌습니다. 여기에 댓글 다는 선동되고 국가의 정권과 국가를 뒤엎으려 한다. 나라가 얘네들을 그냥 냅두지 않겠지? 이런 뜻이고. <clears throat> 나가 보자면 세상의 어떤 나라의 민주와 자유도 다 상대론적이다. 절대적이지 않다. 네가 뭔데 중국을 평론하냐.
세상에 그 어떤 어느 나라와 어느 정권이 총질을 하지 않은 정권이 있더냐. 이게 다 정부에서 내려오는 것들이에요. 등등 뭐 이런 것들은 아마 공무원들이 뭐 일 잘해서 뭐 받는 거겠죠. 핵심 평론가의 이게 상장을 준다. 여기 보면 이렇게 일을 해요. 제소자들이 온라인에 이렇게 컴퓨터 누군가가 여기에 아마 반장이겠죠. 이렇게 많습니다. 그냥 이렇게 요 세 글자만 검색하면 많이 나와요. 그냥 구글링 해도 나옵니다. 일단 너무 기니까 오늘은 여기까지.